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내가 이제 오랫동안 경험으로 여성분들이 조금은 꺼려하는 디자인, 이제 옷 모양을 이제 여러분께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이건 뭐 모델 또 취향에 따라 다르니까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그걸 감안하셔서 하세요. 근데 조금은 이제 한번 좀 생각해도 될 디자인이 아닌가 해서 제가 말씀을 올립니다. 첫 번째는 이렇게 이제 뒤에 이제 이렇게 뭐가 들어가 있는 걸 싫어합니다. 이렇게 부엌에 나오는 걸 아주 싫어해요. 이렇게 뭐가 나오는 걸 싫어합니다. 다시 보기가 좀 그렇죠. 디자인을 이런 디자인이 이제 만약에 이제 그때 저번이라고 했죠. 디자인들 해주면은 이걸 옷이 이렇게 봤을 때 무슨 닭티 뭐 모양 같다고 해서 아주 싫었습니다. 그래갖고 이런 모양 싫었어요. 물론 드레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길게 이제 내리려니까 하는데 거기도 이런 건 안 하고 이제 리본을 달든가 했죠. 그렇죠. 그러니까 이런 거 싫어했어요. 아주 싫어했습니다. 이런 거. 이런 거 싫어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여러분들이 참조하시라 그런 말씀이에요. 뭐 하셔도 됩니다. 뭐 그건 뭐 금지된 건 없으니까. 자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번에는 두 번째로는 자켓, 자켓입니다. 근데 단추구멍이 두 줄이죠. 이제 더블 자켓이라고 했죠. 두 개 단추가 됐습니다. 이것은 조금 명품 같이 신경을 쓴 옷 같아요. 예, 여기도 지금 옆에가 이렇게 조금 들어가야 되는데 손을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들려 올라가다니까 이렇게 된 것 같고 옆에서는 잘 된 것 같아요. 단추 간격이 이제 중심, 옷이 중심 여기죠. 여기 가운데가 됐는데 단추 간격이 요 간격도 같고 여기서 요 간격도 같아져 이렇게. 근데 여기서 이제 단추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지. 제가 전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단추 구멍에서 이제 들어가지 여기 들어가는 거. 이 가운 반하고 단추의 크기에 따라 좀 들어갑니다. 요 들어가는 만큼 요 라펠에서 이렇게 이쪽으로 나와서 다는 거예요. 이렇게. 지금 요것이 그리 달했다고 보면 됩니다. 지금 요것이 이제 조금 더 단추가 여기가 좀 이 길이가 좀 짧은 것 같아요. 이쪽 길이가. 그러니까 조금 감추려고 하는데 조금 이것도 편하게 놓이게 하고 이렇게 하시면 좋은 것 같아요. 아주 잘 된 것 같아요. 옷이. 예, 요건 유명한 겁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인데, 자, 같이 비교를 한번 해보시라 해서 이걸 올렸습니다. 여기는 단추 간격은 뭐 그런 대로 뭐 비슷한 것도 같은데 이게 너무나 일찍으로 나왔죠. 응? 무슨 외딴섬 어디 있는 노래에 나오는 것처럼 뚝 떨어졌어요. 이게.
그러니까 이게 지금 잘못된 거란 말입니다. 디자이너분들 이런 걸 아셔야 된다는, 나는 그래서 이걸 올린 거니까 이해하세요. 이만큼 요것을 이제 간격은 같이 올라가서 이만큼에 달리면 되지 않을까, 예? 더 보기에 좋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. 그래서 겸사겸사 올린 겁니다. 여러분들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좋은 옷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요 디자인 앞에가 이제 이렇게 이제 주름이 툭 져가지고 이제 쳐졌죠. 이제 잘 썼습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만드는 거 디자인은 허리도 잘 맞게 되고 한 것 같은데, 요것이 이제 조금 이제 싫어하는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이제 여성분들이. 왜냐하면 여러분들 많이 하시면 이제 카메라에 쓰시는 분들, 연단에 쓰시는 거 가지고 무대에 쓰시는 거 하고 연예인들이라 보면은 인사를 하죠. 인사할 때 보면 어떻게 오른손으로 가슴을 여기를 꼭 이렇게 이제 손을 대고 인사를 하죠. 그럼 만약에 이제 이런 옷을 입고 인사를 할 경우는 이렇게 축 처져 내려오겠죠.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더라, 그 얘기요. 제 생각입니다. 옛날에 경험담 얘기하는 거예요. 부담스러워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것을 할 때는 이제 감안을 하셔서 주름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러니까 요거를 내가 그래서 올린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참조하세요. 요 디자인도 이제 1970년대 내가 직접 만들어 본 건데, 고객들한테도 만들어 몇 번 해드렸는데, 옷을 입고는 잘 가셨는데 조금 나중에 얘기는 반응이 조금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왜 그러냐 했더니만, 자, 이제 세탁을 하는 경우를 봅시다. 이런 데는 혹겹이니까 잘 마르지요. 여기는 원단이 많이 뭉치니까 이게 안 말라요. 그렇죠. 그래서 별로 이렇게 좋아하는 것 같지 않더라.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주름을 이 원단을 많이 이렇게 뭉쳐질 경우에는 이거 감안해서 디자인을 하시라, 나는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어쨌든 내 얘기가 뭐 100%는 아닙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참조를 하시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이해하시고 좋게 받아들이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. 그러니까 원단이 많이 뭉친, 여기가 아니더라도 다른 데라도, 이것도 뒤는 원피스 뒤는 다스를 잡고 옆에는 맞는 거예요. 여기만 있고 여기도 이 맞는 사이즈는 맞는 거예요. 여기가 맞습니다. 여기만 이렇게 되는 거죠. 여기도 이제 사실은 여기 당겨서 그런데 하이웨스트 식으로 돼가지고 여기도 맞아요. 여기도 여기만 이렇게 이제 주름이 잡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거 디자인 하셨을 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